이거를 같이 공유하고 싶다, 같이 나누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게끔 하는 작업이었으면 좋겠고, 또 이거를 내 방에 걸어놓고 싶다, 엄마 아빠 몰래 <laughs> 어디 묻혀놓고 싶다, 이런 마음이 들기도 했으면 좋겠어요. 네. 사실 제가 작년에 시간이라는 것을 주제로 전시를 했었는데요. 그때 처음으로 BOO.Q 작업을 시작을 했어요. 다른 작가분들은 이렇게 혼자 느끼는 그런 시간에 대해서 좀 작업을 많이들 하셨는데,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두 명의 캐릭터를 놓고 그 캐릭터가 어떤 시간이라는 상황 속에 놓여졌을 때 발생되는 그런 이야기들을 얘기를 하다 보니까 이런 캐릭터가 만들어졌고, 좀 밝고 위트 있는 그런 캐릭터였으면 좋겠고, 주로 보시면 표정이 다 이렇게 되게 해맑게 웃고 있어요. 얘네를 제가 의도적으로 베껴서 <laughs> 그려야겠다 이런 의도를 가지고 한 건 아니고, 그냥 이렇게 옷을 걸치지 않은 모습이 사실 연인들에게는 굉장히 자연스럽고 솔직한 모습이잖아요. 그래서 그거를 표현을 한 거고, 야하게 느껴지고 또 좀 민망할 수도 있지만 저는 얘네가 또 굉장히 이렇게 해맑게 웃고 있기 때문에 이걸 좀 귀엽고 사랑스럽게 느껴지도록 하는데 더 중점을 둔 것 같아요. 저는 이제 연인 간의 그런 언어가 좀 되게 복잡하고 다층적인 의미를 많이 담고 있는 경우가 많다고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그거를 어떻게 그림과 함께 좀 재밌게 풀어내고 하면 좋지 않을까 해서 글이랑 그림을 같이 이렇게 한 씬에 이렇게 넣게 된 것 같고, 덥네요 작업을 낮에 봤어요. 연인이랑 같이. 근데 밤에 집에 돌아가서 그 연인에게 넌지시 덥네요 이렇게 말을 건네볼 수도 있는 거고, 그런 식으로 이렇게 좀 즐기면서 관객들도 좀 재밌게 즐겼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작업을 하죠. 되게 로맨틱했던 이런 순간 있잖아요. 그런 분위기나 그런 게 저런 연인들의 그런 작업에서 나타나기도 하고, 저는 이렇게 연인과 있을 때 사실 다른 데서 보여주지 않은 제 모습이나 이런 것들을 많이 보여주고 표출을 많이 하거든요. 이런 나의 안에 있는 이런 사랑을 듬뿍 좀 주고 싶다. 그리고 이렇게 좀 즐겁게 함께 있는 그런 시간이나 그런 분위기가 좀 표현됐으면 좋겠다.
이게 남자들은 아이고 야하네? 그냥 이러고 말고 약간 이런 경우가 많은데 여자들은 아무래도 보면서 되게 막 얼굴 빨개지고 막 그러면서 웃고 서로 막 이렇게 속닥거리고 막 이렇게 하거든요. 간결하고 되게 명확하고 어떤 이야기하고자 하는 게 이렇게 보이기 때문에 그냥 걸어두고 보는 것도 좋지만 고백을 하고 싶다거나 연인 간의 되게 은밀한 마음을 이렇게 내보이고 싶을 때 이걸 이렇게 건네주는 형태도 굉장히 재밌겠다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그런 쪽으로도 이걸 풀면 재밌지 않을까 해서 엽서나 포스터 이런 걸 제작을 하게 된 거고, 저만의 약간 실험이랄까? 재밌는 실험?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여기도 넣어보고 막 이런 걸 통해서 계속 저만의 실험을 좀 하고 있는 것 같아요.